부성 업소용 냉장고 B190H-6RRRS-E 쇼케이스 유리도어는 현재 1% 할인된 가격으로 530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인기 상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만약 더 자세한 정보나 리뷰를 확인하고 싶다면 영상이나 고정된 댓글의 링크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제품은 부성 브랜드의 업소용 냉장고로 신뢰성 있는 성능과 디자인으로 많은 고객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는 제품입니다. 구매를 고려하시는 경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색상 선택형 삼성전자 비스포크 615L 키친핏 메탈 4도어 냉장고 방문 설치 상품에 대한 정보 감사합니다. 할인율이 20%로 매우 유리한 가격이며 2등급의 에너지 효율과 탈취 기능까지 갖춘 제품으로 보입니다. 615L의 용량과 방문 설치 지원까지 제공되어 편리한 사용성을 제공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고객 만족도가 높은 상품으로 나온 것을 보면 신뢰할 만한 제품인 것으로 판단됩니다. 상세한 리뷰 확인을 위해서는 영상 더보기나 링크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어떤 점이 궁금하신가요? 색상 선택형 삼성전자 비스포크 615L 키친핏 메탈 4도어 냉장고는 에너지 효율이 2등급이며 탈취 기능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용량은 615L이며 방문 설치가 가능합니다. 출시년월은 2024.03으로 최신 제품이에요. 할인된 가격은 188만 8천원으로 상품평을 확인하면 많은 구매자가 만족하는 제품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세한 상품 리뷰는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제품은 완벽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 실용적인 선택일 것입니다. 만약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